아, 내가 못 산다 못 살아. 보상적인 운동은 안 되는데. 아, 마법천이라 그런지. 아, 이틀 연속 과식 후 계단 걷기. 아, 밤중에 이게 뭔 일이야.
됐고, 요거트나 만들자.
아유, 몰라 몰라. 자자자.
그릭요거트 요거트 메이트에 넣고 이렇게 눌러줘. 짜잔, 4시간 후에 오, 스프링까지 넣어서 더 눌러줬더니 좋았어. 이제 꾸덕하게 됐겠지? 한번 빼볼까? 오, 아, 너무 오래 놔뒀나. 진짜 꾸덕하다. 예전에 만든 고구마스프레드 같이 한번 넣어서 토핑으로 먹어봐야지. 히히히. 아하. 좋아, 좋아. 그릭요거트 위에 올리고. 안 달고 좋은데? 아하하하하. 아하, 안 달고 좋아. 맛있다, 맛있다. 건강, 건강.